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 3부 생각하는 대로 이끄는 6가지 설득의 기술 01 논쟁을 피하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중에서 생각하는 대로 이끄는 6가지 설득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이 떠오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당신이 사람들에게 부득부득 상처까지 주며 승리했다고 해봅시다. 하지만 그런 승리는 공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결코 상대방으로부터 호의를 얻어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논쟁을 피하는 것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논쟁을 통해 이기는 것보다는 상대방과의 호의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논쟁을 피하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논쟁을 피하는 것은 상대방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논쟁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